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은 전원주택을 고급 전원주택이에요. 매물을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목천 독립기념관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택의 이제 주차장하고 주출입구 현관은 북향을 바라보지만 거꾸로 주택 마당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거실 창 기준으로 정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양지바른 그런 주택이에요. 우리 주택 부지는 200평이 조금 넘어가는데 그 외에 약 200평 주택 부지 이상의 부지를 지금 현재 점유를 해서 앞마당으로 정원으로 잘 꾸며놓고 거주하시는 그런 고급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같은 경우 매매금액 12억 원인데요. 주택 이제 마당이라든지 정원 그리고 주택 내부 여러 가지 조건들을 조합해 봤을 때 임장을 오셔서 현장을 보시면은 결코 이제 집값이 과한 금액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체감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주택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살펴보시고 본 주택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제 집 구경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임장 일정을 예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이 있는 경부고속도로 목천 IC에서 차량으로 1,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수도권이나 지방에서 접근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 207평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 62평, 건물 1, 2층, 연면적이 101평입니다. 예, 대지 이외에 진입로 도로 지분이 약 35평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지상 2층 주택입니다. 주차는 이제 실내 내부에 이제 세대 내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오하수는 직관로, 그리고 지하수는 인근 주택 5가구만 공용 지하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마당도 굉장히 잘 꾸며 놓았고요. 또 정원도 잘 꾸며 놓았고, 야생화라든지 조경수, 또 이제 갖가지 조형물들을 굉장히 조화롭게 잘 배치하셨어요. 우리 주택에 자랑할 거리는 고급 자재 및 인테리어를 사용하셨고요. 소유주분께서 직접 설계 및 디자인에 참여하며 건축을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경 비용만 해도 1억 원 이상이 이제 투입이 되었다고 하시고요. 우선 주택이 상당히 넓어요. 100평이 넘는 주택으로 상당히 넓은 면적과 이제 쾌적한 구조로 설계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차 세대 가능하게끔 주차장까지 설치를 해 놓았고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 또 무엇보다 탁 트인 조망권, 막힘없는 뷰와 그림 같은 주변 자연 환경이 정말 최고의 조건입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기업 회장님이나 사장님 이런 식으로 프라이빗한 주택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연예인분들도 프라이빗한 주택으로 별장으로 사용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급 풀빌라 형태로 상업적인 운영도 물론 가능하고요. 게스트하우스나 이제 럭셔리 숙박업 등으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심과 적당히 떨어진 프리미엄 세컨 하우스로는 정말 최적의 주택입니다. 자, 우리 주택의 매매 금액 12억 원입니다. 건축비 및 인테리어, 조경 등 직접 투자된 비용을 기준으로 이제 매도 금액을 책정을 하셨고요. 도로 지분을 포함한 넓은 대지입니다. 투자 가치와 희소성 고려 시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주택이며 또 매매 금액 또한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이렇게 2층에 올라오면 2층에도 이렇게 스크린 골프장이 있어요. 주택에 이렇게 스크린 골프장을 이렇게까지 잘 해놓은 집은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주택 내부에 별도 스크린 연습장이 있어서 그래서 뭐 스크린 게임도 지인들과 정말 즐겁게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우리 주택입니다. 1층에 방이 2개, 2층에 방이 2개가 아주 넓게 있고요. 각 방마다 이제 화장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우리 주택은 프리미엄 단독주택으로서 실거주용 또는 상업적인 운영으로 모두 사용이 가능한 멀티형 자산입니다. 높은 품질의 건축과 조경, 세심한 설계가 반영되어서 차별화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그런 우리 주택, 충남 천안시 목천의 조용하고 쾌적한 입지를 고려하면 희소성 있는 정말 프리미엄 프리미엄 매물로 판단됩니다. 자, 그럼 주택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